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부자따라잡기 재테크 티비 채널에서 오늘은 이벤트 플랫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문에 났어요. 경찰일보에 캥거루 재단. 여기서 캥거루 재단은 비영리법인이고요. 예, 비영리 복지재단입니다. 공익재단입니다. 예, 공공법인이라고 어떤 그런 성격이 있는 재단인데요. 이 또 프로토콜 경제의 핵심될 스퀴지, 에스큐지 예, 플랫폼을 출시했다 이렇게 나왔죠. 그 전에는 스퀴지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래를 보니까 전 세계 벤처기업, 소상공인, 약한 이웃들이 모두 이익을 공유하는 프로토콜 경제를 이루게 될, 할 것이다. 좋은 얘기만 있네요. 소상공인은 여기에서 스타벅스, 롯데, 뭐 이렇게, 에, 뭐 경남제약, 또 뭐 굽네치킨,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소상공인들 있죠. 그런 데서는 여기에 광고를 내려면 코인을 갖다가 이벤트 코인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광고비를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 오천만 원, 뭐 이억 원, 오억 원, 십억 원어치 코인을 사가지고 이렇게 예, 하게 되는데요. 그 얘기입니다. 이따 나옵니다. 자, 캥거루 재단 법인은 사랑하는 새끼를 주머니 육안에 품어 독립할 때까지 키워 보내는 내보내는 캥거루의 모티브를 여기서 동기를 얻었다는 얘기죠. 복지 사각지대에서 소리 없이 울며 언제 터질지 모르는 하얗꽃처럼 가슴에 분노를 쌓고 있는 오십만 위기 가정 청소년 중에 우선적으로 십만여 위기 가정 청소년을 돕는 약한 이웃을 품고 점프하는 사회 만들기라는 사회운동을 하는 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허! 동아일보도 나왔네요. 경제면에 게임 즐기고 할인권도 받는 이벤트 플랫폼, 예, 공식적으로는 이벤토 플랫폼입니다. 자, 로또 게임을 통해 참여업체 행사 할인권을 제공하는 시스템이다. 로또 복권을 매일 무료로 십 회 받고 광고를 할, 클릭할 때마다 게임을 통해 상품 할인권에 당첨되기 때문에 흥미롭다. 여기 있죠. 스타벅스라든가 파리바게뜨라든가 뭐 비건 친환경 에센스 이렇게 화장품도 어, 전부 다 이렇게 뭐 구십 퍼센트까지도 할인을 해주고 그래요. 투썸 플레이스, 아이스 커피 이렇게 이런 동영상을 예, 이렇게 하려면 여기에 코인으로 소상공 들은 코인으로 갖다 여기다가 지급을 하게 됩니다. 바꿔서 프로토콜 경제는 뭐냐, 이 공유, 공유 경제란 얘기죠. 예, 탈중앙을 통해 가지고 여러 경제 주체들이 연결한 새로운 형태의 경제 모델이죠. 이익 분배를 하는, 예, 프로토콜 경제. 자, 또 다음으로 봐볼까요? 자, 여기 게임을 하다가, 예, 저기 되면 한 개 이브이티씨 이벤트 코인이 전송되었습니다. 일 번 하면서 당첨이 됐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 어디로 가냐면 여기 게임 있죠. 여기에서 여기 내 지갑으로 들어가면 이벤트 게임이 이렇게, 어, 있어요. 이렇게 있죠. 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예, 코인들이 이렇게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그 안에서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이십 퍼센트 할인권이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라고 있죠. 예, 그러면 바로 어디로 와요? 여기 상품 지갑으로 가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상품 지갑으로 가면, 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이십 번, 이십 퍼센트 할인권. 그럼 클릭을 하게 되면 이게 나와요. 이게 결제, 결제하라고. 결제 전입니다. 그리고 입금 계좌가 기업은행. 예, 지금 현재는 코인 가지고도 살 수도 있는데 결제, 예, 무, 무통장 입금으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예금주는 워너비 굿즈 칠만 가지, 네이버 쇼핑몰보다 더 싼 칠만 가지 이상의 상품이 있는 워너비 굿즈, 어, 다음몰. 자, 금액은 왜 이십 퍼센트 할인받는 삼천육백 원이 아니고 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아, 한 장 가지고 네 장, 쿠폰을 네 장을 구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결제를 했다 합시다. 그러면 이건 실제로 제가 한 거예요. 문자가 옵니다. 이렇게 상품 쿠폰이 내 문자로. 그럼 유효기간을 보니까 삼월 이십일 날 제가 이 쿠폰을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고 했는데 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까지가 유효기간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실물입니다. 상무, 광주 상무역에서 제가 이렇게, 예, 구매를 했어요. 실제로는 제가 삼천육백 원을 지불했어도 영수증에는 얼마로 나와요? 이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이렇게 사천오백 원에 이렇게 제가 영수증은 사천오백 원, 근데 할인은 제가 이십 퍼센트 구백 원을 할인을 받았죠.
자, 화장품도 이렇게 구십 퍼센트 할인, 사십구만 구천 원짜리 사만 구천 원에 이렇게 할인받아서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제가 또 이건 뭐냐, 이걸 무료로 누구를 깔아줘요. 무료로. 원래는 딜러들만 백 코인을 줬는데 지금 무료로도 지금 빨리 백만 명을 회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플랫폼에서 하는 뭐가 자산이다? 멤버십이 자산이다. 그래서 막 갖다가 이렇게 airdrop 공중 투하를 시킨 거죠. 뭐를? 리워드를. 그래서 그럼 제가 이렇게 이제 누구 한 사람을 깔아줬어요. 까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까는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제, 어, 이거를 여기 보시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 벤 토라고 치면 여기 보면 이쁜 예쁜 색깔의 이벤트 플랫폼이 있죠. 이벤트 플랫폼 눌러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에 다운로드가 돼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만 나옵니다. 그래서 개발자 이렇게 보면 이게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별을 받고 있죠. 굉장한 플랫폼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다운을 받았으니까 바로 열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열기를 누르니까 아까 그쪽으로 오죠. 예, 열기를 누르니까 어때요? 바로 일이 왔습니다. 이거입니다. 이거. 그럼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골라 잡을 수가 있어요. 스타벅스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타벅스를 누르니까 일 번 하면 이 번 하면 삼만 원, 삼 번 하면, 야, 오 번 하면은 이만 개, 이만 개,
어서 오세요. 스타벅스입니다. 아이스 패션 프루트 티 주세요.
이만 개면 이백만 원입니다. 아, 이거 아쉽네요. 아쉽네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상품 지갑에 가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상품 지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당첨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코인도 막 있고 굉장히 많아요. 일, 이, 삼 페이지, 육 페이지 뭐 많있죠. 이렇게 봐보면 버거킹, 불고기 뭐 저기도 할인받는 거 이렇게 막 많이 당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일 등 일 코인, 일 코인, 일 코인 굉장히 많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이렇게 있고 깔아주게 되면 어때요?
문미모씨 삼월 이십일 날 했더니 바로 저한테 백 코인이 들어왔습니다. 맨 아래 한번 볼까요? 맨 아래 아래에서 바로 위에 볼까요? 전천 모씨, 이분은 그 학원 원장님이세요. 삼월 십일 날 쫙 넘어보니까 저한테 백 코인이 들어왔죠. 이 백 코인이 얼마냐? 지금은 어, 만 원이지만 이게 만 원까지 여기 보시면 일 코인이 만 원 될 때까지 매수 소각을 시킨대요. 예, 그래서 이 상승 요인이 있다. 오백억 개에서 사백억 개를 과감하게 예, 소각시킨다. 전 세계인이 딜러 등록 시 의무적으로 이 코인을 구매해 가지고 계좌로 돈을 넣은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광고비로 지급하게 되는 이 비용을 갖다 코인으로 결제하게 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광고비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지속적으로 소각해 가지고 코인가를 만 원까지 이렇게 적응을 시킨다. 초기 대부분의 코인이 낙 상태, 본사 코인이 방출 시 서서히 풀릴 예정이고 국제거래소에서 세계 십오 위권 이백만 회원의 회원들에게 초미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 그룹 전 세계의 회원들이 코인가 상승의 방향성에 기대하여 코인 매입 돌풍을 일으킨다. 그룹 한국 회원 글로벌 딜러 K딜러에게 제공되는 모든 이벤트, 이벤트 코인은 상장 후 삼 개월간 낙을 걸어서 한꺼번에 내다 팔아보면 안 되니까, 예, 그 후 매월 십 퍼센트 그 십 개월간 해제를 이렇게 돼가지고 상승 요인을 갖다 이렇게 설명해 뒀습니다. 어제부터 사월 십일까지 십 일 안에 상장이 될 코인입니다. 무료로 깔아드리면 어때요? 무조건 백 코인이 들어온다. 그렇게 되면 <clears throat>